안녕하세요. The promise 박예리입니다. 제일 권 창세기 그대로 되었더라의 약속. 창세기 삼십육 장 일 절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돔의 비밀. 이삭의 아들 중에 에서의 족보부터 소개됩니다. 가인의 족보도 이스마엘의 족보도 에서의 족보도 먼저 소개하는 이유는 세속사, 하나님을 떠난 사람의 족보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는 번성한 족보일지 몰라도 죄를 다스리지 못한 족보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세상으로 간 족보입니다. 그래서 세속사입니다. 이 절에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라고 합니다. 에서의 두 아내는 이삭이 그랄에 갔을 때 데리고 온 가나안 여인들입니다. 세상의 딸들입니다. 삼 절에는 이스마엘의 딸까지 세 아내를 두었습니다. 죄를 다스리지 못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는 자기라는 단어가 여섯 번이나 나옵니다. 육 절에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라고 합니다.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의 결론은 가인과 함처럼 여호와의 앞을 떠납니다. 야곱이 떠난 것이 아니라 에서가 야곱을 떠난 이유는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마치 소유가 풍부해져서 함께 거주할 수 없었던 아브라함과 롯을 보는 듯 합니다. 아브라함은 남고 롯이 떠났듯이 야곱은 남고 에서가 떠났습니다. 야곱은 밧단아람 라반의 집에서 다시 집으로 돌아왔는데 에서가 이번에는 모든 소유를 이끌고 야곱을 떠나 세일산에 거주합니다. 팔 절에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라고 합니다. 세일산은 에서의 가나안 출신 두 아내의 고향입니다. 아무리 이삭의 후손이어도 에서의 후손들은 자연스럽게 세상 가치관 속에서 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할 자기 성을 쌓았습니다. 십이 절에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라고 합니다. 아말렉은 훗날 계속 이스라엘을 괴롭힌 족속입니다. 에돔 족속은 가나안 정복 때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이 오시는 그때까지 마치 태중의 두 국민이 싸우니라의 말씀처럼 혹은 뱀의 후손처럼 이스라엘을 계속 괴롭힙니다.
야곱이 그 이름처럼 형제의 발 뒤꿈치를 잡는 자가 아니라 결국은 세상에 속한 붉은 에서가 늘 이스라엘의 뒤꿈치를 잡고 구원을 방해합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라고 합니다. 이처럼 사람의 딸들과 결혼하는 것이 당대에는 문제가 없어 보여도 결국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방해하게 됩니다. 낳고 낳은 후손들이 셈의 장막에 머무는 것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방법인데 가인의 후손, 함의 후손, 에서의 후손들은 한결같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여호와의 앞을 떠나 자기 성을 쌓고 자기가 왕노릇하는 족속이 되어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그 저주를 듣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민족은 반드시 구원하십니다. 삼십일 절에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라고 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들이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는 동안 에서의 후손들은 이미 왕이 되어 가나안 땅 곳곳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이미 왕국과 조직과 행정체계를 갖춥니다. 먼저 가나안 땅에서 자리를 잡았으면 이스라엘을 도와줘야 하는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방해를 한 것이 또한 에서의 후손들입니다. 그야말로 이스라엘의 발 뒤꿈치를 계속 잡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나온 여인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는 뱀의 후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는 그 머리를 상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에돔의 족보는 낳고 낳고의 인생이 아니라 자녀는 자녀는 이라고 나옵니다. 자녀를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에 두고 세상 성공을 위해 자기 성을 쌓게 합니다. 결국은 죽고 죽고의 족보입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번성하고 왕이 되어도 회개를 모르는 족속은 결국 머리를 상하게 하십니다. 사십삼 절에 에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더라 라고 합니다. 마치 아담 한 사람 때문에 모두 죄인의 족보에 들어간 것처럼 에서 한 사람이 사람의 딸들, 가나안 아내와 이스마엘의 딸을 취함으로 에돔의 후손들은 모두 멸망의 계보에 들어갑니다. 에서 한 사람이 여호와 앞을 떠남으로 에돔 족보는 삼십사 대에서 더 이상 기록되지 않습니다. 반면 다음 장에 나오는 야곱의 계보인 야곱의 열두 아들의 계보에는 즉시 왕도 나오지 않고 자랑스러운 용사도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열두 아들들의 수치만 낱낱이 공개가 됩니다. 그러나 그 열두 아들은 아무리 죄를 짓더라도 여호와 앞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러니 결국 낳고 낳고의 인생이 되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이스라엘 민족이 탄생됩니다. 이스라엘은 죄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는 나라입니다.
야곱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음으로 인하여 세상의 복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복, 바라크의 복을 누리는 영원한 언약이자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내일 또 만나요.